아, 솔직히, 네, 솔직히 말할게. 오빠 처음 만날 때 내가 오히려 돈이 더 많았던 것 같아. <laughs> 맞지? 왜냐면, 아, 왜냐면, 어, 내가 더 돈이 많았어.
너 이상한 얘기 좀 하지 마. 너, 아, 너 이상한 얘기 좀 하지 마. 아, 진짜 너.
왜냐면, 내가, 지- 내가, <laughs> 내가 혼자 사는 집에 들어왔거든.
아, 너 이상한 얘기 하지 말라고. 진짜인 줄 알고 또 이거 어그로 끌린다고. 아, 너 진짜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. 아, 아, 말도 안 되는 또 어디서 또 내비션. 야, 너 마이크 너, 야.
우리 집에 들어와 살았어. 그러면은 집이 없는 사람이면 나보다 돈, 내가 돈이 더 많았던 거 아닌가? 내가 돈이 더 많았지, 그러면.
아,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니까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지금 방송 방해하는 것도 아니고 이 아줌마가 진짜.
막거지 시절이란데. 아, 사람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.
<laughs> 아, 너, 너 되게 신났나 보다 지금. 어, 재밌지 너 지금.
그죠? 아, 근데 그때는 사업을 이제 준비를 하고 시작하는 단계였어가지고 돈을 되게 투자를 또 많이 한 상태였고, 이래서 이제 만, 돈이 이렇게 없었어요, 그때는. 만약에 오빠가, 오빠 성격에 돈이 처음에 많았어. 많아, 많은 상태에서 내가 돈 많은 걸 알고 결혼을 하거나 연애를 했으면 진짜 힘들었을 거야, 지금. <laughs> 진짜 힘들었을 거야. 내가 지금 오빠가 없었을 때 만나서 그 힘든 걸 다 같이 겪고 올라왔으니까 지금 이제 오빠가 나를 믿고 신뢰를 하고 서로 이제 그거를 견디고 힘든 일이 있어도 참고 가는 거지. 만약에 오빠가 돈이 많은 상태에서 살았을 때 살았다면 아마 우리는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. 어, 사람이 근데 왜 돈이 없었으면 어때? 지금은 돈이 있잖아. 항상 돈이 있어야 돼, 사람은? 이리 봐라. 이, 이거 사람, 이 사람들이 진짜 신- 웃긴 게 돈이, 원래 집이 돈이 많아서, 어, 돈이 지금도 많으면 많다고 또 욕을 하고, 돈이 또 없었으면 거지였다고 욕을 하고, 그럼 어쩌, 어쩌라는 거야. 그치. 자수성가 해서 자기가 가족도 부양하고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지. 그게 뭐 중요해? 응? 그 돈이 있다가도 없는 거고, 없다가도 생기는 거고. 근데, 근데 이제 막 그, 게임에다가 난 와이프 입장에서 게임에다 돈을 너무 많이 쓰면 걱정이 되는 거죠, 이제. 막부가 집에서 우리 집에서 설거지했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? 말 지어내지 마요. 우리 집에서 살았다고 언제 설거지를 했대. <laughs> 뭔 소리야. 어? 이런 식으로 또 소문내가지고 아프리카 쪽 사람들한테 막 어? 막부 설거지하고 다녔다고 막 이러지 말고 알바로.